경주거리 2000m 1등급 경주 제6경주 시작했습니다. 고른 출발 속에서 안쪽에 있는 두 마리의 말들 1번 디퍼런트 디멘션과 3번 챔프라인이 빠른 출발을 보였고 안쪽으로 자리를 잡는 4번 부활의 반석과 바깥쪽 5번 각별한 7번 다이나믹 대시까지 5마리가 앞섰고 그 뒤쪽에서 8번 골드블루가 그 뒤쪽 6위권 7위권 따르고 있습니다. 1번 디퍼런트 디멘션과 바깥쪽 반마신차로 추격하고 있는 3번 챔프라인이 바깥쪽에서 2위권, 이마신 뒤쪽에서는 5번 각별한과 7번 다이나믹 대시, 안쪽 4번 부활의 반석까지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바깥쪽 3번 챔프라인 김철호 기수와 함께 처음으로 호흡을 맞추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1번 디퍼런트 디멘션 조인건 기수와 함께 호흡을 맞추고 있는 1번 디퍼런트 디멘션 22전 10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아쉬운 성적을 만회할 수 있을지 1번 디퍼런트 디멘션과 바깥쪽 3번 챔프라인 두 마리가 결승선 건너편 직선주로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고 3위권의 5번 각별한이 3위권 5번 각별한 직전 경주 막판 추입으로 우승을 차지했던 5번 각별한이 3위권 따르고 있고 안쪽에서는 4번 부활의 반석이 사토시 기수와 함께 꾸준히 호흡을 맞추고 있습니다. 1번 디퍼런트 디멘션과 3번 챔프라인 두 마리의 거리차 반마신차 유지된 채 바깥쪽에서 5번 각별한 그리고 4번 부활의 반석이 4위권, 그 뒤쪽 7번 다이나믹 대시가 5위권 따르고 있고 그 뒤쪽 8번 골드블루가 5개월 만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1번 디퍼런트 디멘션과 3번 챔프라인 순위 변동 없이 안쪽에 1번 디퍼런트 디멘션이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3번 챔프라인과 거리차 좁혀오는 세 마리의 말들 5번 각별한과 바깥쪽으로 자리 잡는 7번 다이나믹 대시, 안쪽에서는 4번 부활의 반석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안쪽 1번 디퍼런트 디멘션과 3번 챔프라인, 바깥쪽에서는 5번 각별한과 7번 다이나믹 대시, 안쪽에서는 4번 부활의 반석 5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7번 다이나믹 대시가 안쪽에 있는 1번 디퍼런트 디멘션을 넘어서면서 바깥쪽에서 선두입니다. 안쪽 1번 디퍼런트 디멘션과 바깥쪽 7번 다이나믹 대시, 한가운데서는 4번 부활의 반석이 바깥쪽에 있는 7번 다이나믹 대시가 선두 싸움 벌이고 있습니다. 바깥쪽 7번 다이나믹 대시와 함께 4번 부활의 반석이 안쪽에서 앞서고 있습니다. 4번 부활의 반석이 단독 선두입니다. 4번 부활의 반석, 바깥쪽 7번 다이나믹 대시, 그 뒤를 2번 동방대로가 3위권이었습니다. 4번, 7번, 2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경주거리 2000m 1등급 경주 함께 하셨습니다. 4번 부활의 반석 결승선에 가까워지면서 거리차가 조금씩 벌어졌고 7번 다이나믹 대시 그리고